저희도 늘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.
시각장애인 분들께 큰 힘이 되는 자리로 자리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.
시각장애인을 위한 토크 콘서트 같은 세상 다른 시선의 시작을 진심으로 어, 축하드립니다.
셋, 둘, 하나, 둘, 셋. I wanna swing with you. Fly, fly, fly. I wanna fly with you. 저 바람을. 저희 소리를 다 맞춰봤습니다. 감사합니다, 오늘 감독님.
그럼 지금부터 제일 회 같은 세상 다른 시선 콘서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, 혹시 이 음, 하면 떠오르는 분 계신가요? 히트파이브로 활동하시던 이동우 님이 떠오르셨을 텐데요. 자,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께 어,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너무 보고 싶었어요. 반갑습니다. 이동우입니다. 네. <laughs> 슬픔이 슬픔을, 눈물이 눈물을, 아픔이 아픔을 안아줄 수 있죠.
슬픔이 슬픔을, 눈물이 눈물, 아픔이 아픔을 안아줄 수 있죠 라고 하는 노랫말이 참 가슴에 와 닿는 그런 노래예요. 그래서 공연 때마다 빼놓지 않고 부르는 곡이기도 하고요. 잠깐이었지만 아주 뜻깊었고 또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. 그리고 솔직하게 여러분 앞에 제 마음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또 좋았고요. 부디 사랑만 하면서 살아가십시오. 음, My Way 마지막 곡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좋은 무대 만들어주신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. 오늘이 아니고요. 네, 계속해서 이 회, 삼 회, 사 회 이런 자리를 만들어갈 예정이니까요. 네, 앞으로도 저희 공연 계속해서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본 것 같은데 여러분 즐거우셨나요? 네, 감사합니다.
여러분은 그래서 어떻게 지내고 계셨는지, 시각장애인분들이 오늘 많이 오셨잖아요. 네, 그래서 특별히 더 궁금했습니다. 어느 분이 용기 있게, 자신 있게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, 어떤 마음으로 지내셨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는 분 계세요?
예.
네, 어떠셨어요? 어떻게 지내셨나요?
즐겁게 살고 있습니다. 앞날의 힘든 일을 이거보다 더 잘 극복하기 위해서 좋게 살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야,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<laughs> 와.